안녕하세요. 급급이티비의 급급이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지만 맛있게 만들어 먹는 짜장면을 준비했습니다. 마트에서 짜장가루 한 봉지와 집에 먹다 남은 야채만 있으면 끝! 라면보다 만들기 쉬운 그 맛나고 간편한 꿀팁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덤으로 부탁드려요.
집에 있는 야채들로 그냥 툭툭 만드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해서 손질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어 카레 하듯이 그냥 깍둑 썰기 큼지막하게 하시면 돼요. 참고로 저 요리를 잘 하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요리를 못하는 사람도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툭 툭툭 던져 놓으면 돼요. 규격이 달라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짜장 들어가면 새카매서 뭐 구분도 잘 안 갑니다. 그 다음 감자. 감자도 뭐 큼지막하게. 그 다음에 애호박. 이것도 뭐 집에 있어서 넣어보려고요. 애호박이 뭐 얼마만큼 맛을 결정할지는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있으니까 넣어보겠습니다. 아, 이 파는 나중에 이거 파기름 낼 때 쓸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최대한 좀 파를 뭐 일정하게 얇게 안 썰어도 돼요. 어차피 볶아서 기름 낼 거니까. 이렇게 준비하시고, 파는 이렇게 준비하시고, 마늘이 있는데 마늘은 나중에 좀 나중에 따로 넣을 거예요. 이거는 짜장 볶을 때. 마늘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운이 좋아서 마늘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기본적인 어, 짜장 들어갈 재료들은 다 준비를 했거든요. 어, 네, 여기다가 이게 종이컵 양인데 어, 한 컵 하시면 한 사 인 기준, 사 인 기준. 이게 한 컵에 한 사 인분, 사 인 기준. 뭐 많이 드시는 분들은 두 컵 하셔도 되고, 어, 저희 후라이팬에다 볶을 건데 저는 한 두 컵 하니까 딱 한 후라이팬이 볶아져서 두 컵, 두 컵, 물 한 컵 넣어보고, 어, 너무 걸쭉하다 하면 두 컵 넣어보시면 됩니다. 계속 가-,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요리 전문 프로가 아니고 몇 숟가락 몇 숟가락 이거 외우기 힘들어요. 그냥 보시고, 아니 이거를 물에 개어야 되는데 어 가루가 너무 농도가 짙다 하면 뭐 한 컵 더 부어도 됩니다. 저도 요리를 못해서 계량대로 요리를 해봤는데 그래 하나 저래 하나 그 맛이 그 맛이더라고요. 그냥 보고, 아, 가루가 풀리는구나. 짜장 가루를 푸는 게 목적이지 뭐 물은 맛을 좌우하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냅두면 이렇게 풀리니까 이렇게 냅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소개가 빠졌는데 이게 설탕, 설탕도 뭐 몇 숟가락 몇 숟가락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조금 달달하게 드실 분들은 더 넣고 넣긴 넣는데 그 양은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냥 엄청나게 크게 맛에 좌우하진 않아요. 설탕이 조금 들어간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팬을 달구고, 팬을 달구고 기름은 와 이렇게 넣어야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이 넣으셔야 됩니다. 양은 뭐 양으로 따지면 뭐 종이컵 뭐 한 컵 정도, 한 컵? 네. 종이컵 한 컵 정도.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 생각보다 기름이 많이 들어가네. 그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파기름을 내는 이유는, 파기름이 내는 이유는 파에서 나오는 파의 향을 기름에 태우는 거예요. 볶는 건데, 성격 급하신 분들은 대충 이렇게 저어가지고 볶는 경우가 있는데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약한 불에다가 약한 불에다가 이 파 향이 기름에 은은하게 어우러질 때까지 천천히. 타면 안 되고, 뭐, 뭐 전문 용어가 있다던데 그냥 저희는 비전문가니까 파가 노랑노랑하게 볶일 때까지만 기다리시면 돼요. 가만 냅두면 또 탈 거니까 휘휘 저어주면서. 냄새가 파 볶는 냄새가 잘 나요. 음. 그래도 꿋꿋이 참고 노랑노랑하게 볶일 때까지. 타면 탄 맛이 나니까 노랑노랑하게 그 타이밍만 잘 잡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노랑노랑해졌다 싶으면 뭘 넣냐면 고기를 넣어요. 고기. 고기. 너무 큰가? 찌개용으로 샀는데 <clears throat> 고기 덩이가 좀 크네요. 뭐 집에 고기가 들어가니까 맛술 조금, 맛술을 조금만 하시면 됩니다. 고기 혹시나 냄새만 좀 날 거니까.
그러면 고기를 넣고 얼마 동안 볶아야 되냐? 파기름 낼 때 파랑 똑같아요. 고기가 노랑노랑해질 때까지. 한번 가위질 할 때마다 고기가 두 배로 늘어나는 마술을 보게 됩니다. 참고로 제가 춘장, 짜장면을 좋아해서 춘장으로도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 사실 춘장으로 하면 전, 진짜 더 중국집에 파는 짜장면 맛이랑 비슷해요. 근데 짜장 가루로 하면 짜파게티 맛있는 버전. 예. 그래도 맛있으니까 간편하고. 돼지고기도, 돼지고기도 보시면 성격 급하신 분들은 대충 익어서 어, 요리를 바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비계가 노랑노랑하게 이게 색깔이 변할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 고기가 보시면 노랑노랑하게, 예, 잘 뭐 튀기듯이 볶아져 가고 있습니다. 예. 됐네요. 여기에서 아까 준비했던 야채, 어, 제일 딱딱한 야채가 감자니까 뭐 당근도 있으면 넣으셔도 되고, 어, 뜬금 안 어울리는 무 뭐 이런 것만 아니면 집에 야채 뭐 넣으시면 됩니다. 결국 이 야채들을 이 기름으로 볶기 위해서 이렇게 전처리를 한 거예요. 이 맛있는 기름으로 야채를 볶기 위해서. 음. 나중에 짜장을 넣고 또 한번, 어, 푹 끓이듯이 볶을 거니까 굳이 감자가 뭐 다 익을 때까지 안 기다리셔도 됩니다. 대신 감자가 기름을 잘 머금게 볶인다. 이 정도까지만. 그 다음에 짜투리로 남았던 애호박이 먼저 익었던가? 애호박 툭. 엄청 센 불에 해도 좋은데, 아, 뭐 그냥 엄청 센 불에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이제 그냥 뜨겁고 또 기름 많이 튀고 조금 <laughs> 덜 맛있더라도 그냥 이렇게 중불에다가 하는데, 그냥 센 불에 하시면 더 맛있겠죠. 다음에 양파. 양파는 제가 집에서 많아서 엄청 넉넉하게 넣었습니다. 제가 몇 번 해 먹어봤는데, 어, 이 정도 양을 하시면 딱 한 웍에 딱 볶아지더라고요. 아까 마늘 다진 거 같이 툭. 양파도 뭐 숨이 볶으면서 기름이 먹어서 숨이 푹 죽을 때까지만, 숨이 살짝 죽을 때까지만, 완전 안 익어도 됩니다. 숨이 살짝 죽을 때까지만 볶고, 대망의 짜장 가루를 넣겠습니다. 약한 불에다가 카레 하는 거랑 비슷해요. 카레 하는 거랑 뭉글뭉글하게 이제 안 타게만 틀어주시면 됩니다. 카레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만 저으면 밑에가 타요. 그래서 밑에까지 끝까지 쭉쭉 저어주셔야 됩니다. 아까 안 넣은 설탕도 설탕을 좀 더 넣으셔도 되고, 아까 제가 맛술을 고기 볶을 때 좀 넣어가지고 설탕을 조금 덜 넣었어요. 한 이 정도 농도? 뭐 짜면 간짜장 부었을 때 그 농도 아시죠? 한 이 정도? 네, 농도도 적당하고 이렇게 해서 불을 살포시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일단 조리 과정은 끝났습니다.
아, 오늘은 면이 없어서 간단하게 있는 밥으로 이렇게 한번 접시에 담아 봤습니다. 아, 원래는 뭐, 예, 뭐 이렇게 기호에 따라서 청양고추가 있으시면 청양고추, 고춧가루가 있으시면 고춧가루, 계란 있으시면 계란. 대충 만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엄청 맛있어요. 제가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간단하지만 맛있게 한 끼 완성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